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역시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일한 당신 떠났지요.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또 열심히 일해야죠. 그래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안 고력청자 목포 휴게소입니다. 자, 지금은 어디를 갈까요? 바로 강진에 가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최남단 땅끝마을의 바로 옆 동네 강진으로 6316 G90을 고객님께 갖다 주러 가는 홈 서비스. 말 그대로 고객님께서 전화만 주시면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배송 홈 서비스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요, 제가 직접 응대하고요, 제가 직접 팔러 가고요, 직접 계약서를 쓰고요, 그리고 직접 사후 관리를 하고요, 직접 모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토록 실제 매물만을 직접 올리면서 가성비 있게 멋지게 준비하고 판매하는 딜러, 바로 중고차는 김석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 6316 첫 번째 차량이고요. 두 번째 차량은 7549 보이죠? 자, 저 차량도 역시나 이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두 개 다 공단 세차장에서 광택도 안 낸 사진을 영상을 보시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강진에 계신 고객님께서, 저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인연이 있습니다. 약 2년 전에 거제에 계신 모 회사에 다니신 분이 저한테 G80을 사셨습니다. 그 고객님께서 잘 타니까 회사 동료분한테 차 산다고 하니까 그럼 너도 봐라. 그래서 1년 반 동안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고객님께서 또 선뜻 믿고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진, 거제, 그래서 하루에 500km 이상을 오늘 7시간을 운전을 해야 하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대의 차량 이렇게 준비해서 고객님께 또 달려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딜러, 이 아주 멋진 하늘 안에 오늘의 준비된 중고차를 두 대를 가지고 또 앞으로 달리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전화만 주십시오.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